야, 이제 요즘 요즘 애들 있잖아. 요즘 애들 이 노래 모르더라. 와, 충격받았어 씨발.
게임을 찾았습니다.
소바나 해야겠다. 어? 데스트라 출동. 안녕하세요. 집에 엄마 있어가지고 몰컴 중이라 마이크 잘 못해요.
아, 물검 중이에요? 아, 아 그럴 수 있어요.
구멍압습 이 집 한다고 거짓말치고 게임하고 있어요.
네, <laughs> 그거 맞아요. 엄크 뜨는 거 아니겠지?
엄급되면 갑자기 연결이 끊어질 수도 있어요.
어, 위험한데.
제 발가락은 지금 컴퓨터 버튼에 있어요. 형들 따라갈게요.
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
쉬나 갑시다. 쉬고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쉬고, 쉬고.
적들을 당겨.
해제 못해요.
나이스.
안 풀어, 안 풀어, 안 풀어.
핑 찍어주세요.
어, 됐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나이스.
게임이 어려워요?
너무 좋고.
네, 다들 죽으시지.
아니, 무슨 컨셉이야, 아스트라.
더 위에, 위에, 위에. 아니, 뭐야. 야, 그렇지.
너무 쉽다니까.
무조건 뺏고 나오는데, 이거?
사이트인 하나 있어. 사이트인 하나 있어. 사이트인 레이나.
여기 둘, 시커넥트, 아이,
A 커넥트에 사이트인 하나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까비, 까비.
그 저기 레이나 형, 그 설치 위치가 족같아요.
아비.
미안, 미안. <laughs> 아니, 바깥 사람이 칠 것 같아가지고.
혹시 어렸을 때 어렸을 때 구멍 수학 문제집 안 푸셨나요 혹시?
아니, 아스트라 몇 살이야, 이거?
어,
아니, 나보다 나이도 많아 보이는데 컨셉질하는 것 같은데?
무슨 소리예요? 변성기가 빨리 와서 그래요.
내가 봤을 때 한, 한 삼십 대 아저씨인데, 이거?
이 씨발. 미안해요.
A 와도 될 때, A 와도 될 때 A 다 뺀다.
네?
네?
계속 죽어요.
아군이 한 명
야세!
점에 떨어졌.
어제 학교에서 생선 나왔어요. 맛없었어요.
방학할 때요?
전혀 학교 안 다닐 것 같고.
스파이크를 두고 온 게 말이 돼?
방학할 때 되지 않았나?
그, 그니까, 아니, 저거 내가 봤을 때 삼십 대 아저씨가 컨셉 잡는 거니까.
그 방학 때 그, 그 목요일마다 그 보충 수업 있어요.
저,
이 주에 한 번 가야 돼요.
준서, 고등학생인가?
초등학생인데요.
음, 고등학생이면 인정이지.
초등학생이라고요.
초등학생의 보충이 없는데.
있어요. 유졸이신가?
트레이드 좀. 나 필.
은폐. 잘 안 보이. 더 잘 숨었어야지. 재장전. 칼은 내 거라. 시야 왜곡. 회수한다. 셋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멘도 시티였어.
오멘
나이스.
A 연막 fake 주고 C가요.
야, 구멍아 보여줘.
시야 차단.
<laughs>
가져갈게.
C 사이트 둘. 이러면 C 셋.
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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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!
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절야광 달성.
소바 형 학생 때 공부 못했죠?
왜 갑자기 아픈 곳을 건드리지?
이, 이 게임도
어, 혼날래 우리 잼민이?
야, 야, 알, 알았으니까 drop 좀 해봐.
아, 예.
아, 미안 미안 미안.
잼민이 혼날래?
고맙다. 깎아 사줄까, 깎아?
누나도 공부 못했죠?
<laughs> 까까씨.
왜 못하네.
나 공부 잘해.
근데 게임을 왜 못해요?
어디 보자.
공부를 잘하니까 게임을 못하지.
공부 잘하면 게임도 잘한다던데.
나 이거 아닌 것 같아. 아, 모르겠다. 알아서 살아라 그냥.
오!
어?
오야, 존나 잘 쏘는데?
어떻게 가 빼.
그냥.
연막 있어 나.
아니, 너가 열어, 비용신아.
<laughs>
무신이라니 말 말을 이렇게 그렇게 해.
삥.
적군이 한 명
오!
나이스.
남았습니다.
오!
제트도 아까 C였어.
가라지 조심해봐, 가라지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 나이스.
누나 옛날에 누나 옛날에 게임 좀 잘했 옛날에 공부 잘했구나.
야, 진짜 잘 쏘는데? 그니까 개잘하는데? 아, 오자마자 폭 맞고 뒤졌어.
사이트 채우기 이론 몰라? 수학 시간에 배우는 건데, 이거.
<laughs> 그래서 배운다고?
그런 걸 배워?
사이트 채우기 이론 수학 시간에 배워.
여기 연막 하나만. 나 쇼티 들고 들어갈게. 연막 좀, 연막 좀, 연막 좀, <laughs> 제발.
A long 질렀다.
어?
야, 존나 많아. 세 명.
나 연막캐였구나.
야, 싹 다 개피다 근데 이거.
어?
야,
연막 좀.
슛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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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슛네.
이코예요. 템 아껴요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진짜로 개피 세 명. 진짜로 개피 세 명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소바 공 있어? 들어왔어.
소바공을 한번 봐봐.
그렇지.
슛 개피다.
제트 개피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이거 오른쪽에 그거 해줘야 돼. 오른쪽에 사이트. 오른쪽에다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땡겨. 그렇지.
나이스.
가져간다. 더 잘 숨었어야지.
에이냐 또?
회수한다.
야, 채워봐.
에이.
아, 그 같이 채워, 같이
들게.
제트 반샷, 제트 반샷.
앞에서 막.
시야 차 시야 차단.
아, 뭐 연막샷.
제트, 아, 잡아봐, 소바님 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사이트, 사이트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어?
나이스.
나이스. 아, 수고했어.
나이스!
제제.
승리.
나이스! 고생 고생!
미안해. 알프레 미안해.
예, 구멍학습 풀러 갑니다.
제트 미안해.
이전님 재밌다 사람. 아 근데 이렇게 장난치는 것도 아는 사람들이야 이분들. 레비도 아는 사람이고. 이전님 재밌네. 매력 터지시는데 저분? 말하는 게. 근데 백삼십 킬로그램 돼지라고 한 거는 조금 씨발.